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다름이 아니오라 오늘 정신병자를 고소하라고 고소장을 썼습니다. 요즘에 조현병 환자도 많고 도둑놈들도 많고 진짜 환장하겠습니다. 왜 남의 재산을 땀 한 번 안 흘리고 먹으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남의 재산은 소중한 겁니다. 정직 성실로 승부해야지. 남의 재산을 그냥 먹으려고 하는 놈들이 너무 많아요. 아유, 진짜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 구약식. 수많은 성공 사례로 검증된 실력과 진심을 담는 특별한 서비스로 보답합니다.